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결혼식 날 정신병자 같은 예비시모를 경찰에 신고하고 파혼을 했다는 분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길이 아니면 가지 말라고 해서 가지 않았습니다. 파혼에 대한 사연글을 보면 결혼식 훨씬 전에 파혼을 하던데 저는 결혼식장에서 파혼을 했습니다. 저도 정신적으로 충격이 컸지만 지금은 친구들과 제 결혼식 때 있었던 일을 농담식으로 얘기할 정도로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저는 결혼식은 하고 끝냈으니 파혼인지 이혼인지 모르겠다고 웃으며 얘기해요. 그 정도로 마음도 편해졌고 그때라도 결혼을 파혼했으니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입니다. 전남친과 연애기간은 2년이었습니다. 결혼을 결심하고 양가에 인사를 가고 전혀 이상한 것은 못 느꼈습니다. 제가 그만큼 둔한 것이겠죠. 상견례를 했는데 그 자리에서 남친 부모님은 날짜와 식장과 신혼집을 저희 쪽에서 편하게 잡으라고 하더군요. 결혼해서 둘만 잘 살면 되지 본인들은 그런 것을 따지지 않는다고 하시는데 감사했습니다. 상견례는 좋은 분위기로 끝났어요. 상견례 며칠 후에 밥 먹으러 오라고 집으로 초대를 하더군요. 저녁 6시에 찾아뵙는 것으로 약속이 돼 있었는데 남친이 갑자기 전화를 해서 약속 시간보다 빨리 오라고 했습니다. 근데 제가 그날 열감기가 심하게 걸려서 하루 종일 앓고 있었어요. 그래서 남친에게 내가 오늘 몸이 안 좋아서 일찍 가는 것은 힘들다. 6시까지는 늦지 않고 가겠다 했습니다. 그리고 씻고 나갈 준비를 하는데 또 전화가 오더군요. 받았더니 남친은 갑자기 소리를 질러대며 어른이 오라고 하시는데 적어도 2시간 전에는 와서 있어야지 시간을 딱 맞춰 오겠다는 게 어디서 배워먹은 짓이냐고 하는 것이었어요. 이때가 그만둘 타이밍이었는데 저는 그 타이밍을 바보같이 놓치고 말았네요. 제가 미쳤죠. 꾸역꾸역 6시까지 갔네요. 남친 어머니는 저를 앉혀놓고 결혼 날짜를 내밀더라고요. 절에 가서 받아왔다나요? 이날에 결혼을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신혼집은 본인 집 옆에 빌라 싸게 전세 나왔다고 거기 한번 가서 보라더군요. 그리고 저는 없는 사람 취급하면서 본인 아들과 결혼식장에 대한 상의를 했습니다. 친척들이 시골에서 많이 올라오니까 강남 쪽에서 하는 것이 좋겠다고 통보를 하는데 저희 집을 무시한 것이죠. 상견례에서 얘기 끝난 일을 저 혼자 불러다가 앉혀놓고 제멋대로 말을 바꾸는 것이 말이 되나요?
나중에 남친에게 이게 말이 되냐고 따지니 자기 엄마는 잘못한 것이 없답니다. 날짜 받아온 것도 우리 잘 되라고 좋은 날 받아온 것이랍니다. 그러면서 자기 엄마는 저를 사랑한답니다. 이날부터 제 마음은 틀어졌어요. 근데 뭐에 홀린 듯 결혼은 계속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시어머니 될 사람이니 안부전화 드리고 그랬어요. 결혼식도 안 올렸는데 전화를 할 때마다 집에 언제 오냐 타령을 하시더군요. 남친은 저희 집에 전화 한 통 한 적 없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전화하라는 말 한 번도 한 적 없고 오라는 말은 더더욱 없었어요. 항상 너네 일하느라 피곤하니까 잘 쉬라고 하셨죠. 제가 전화를 할 때마다 남친 어머니는 황당한 소리를 했습니다. 너네는 절대 집 사지 말고 전세 살아야 한다. 내가 너 칭찬할 것은 하나도 없지만 이거 하나는 마음에 든다. 언제 오냐? 빨리 와라. 별 소리 다 들었지만 그냥 참고 전화 계속 드렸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결혼식 전까지 전화도 드리고 할 만큼 했습니다. 남친 어머니가 그렇게 집에 언제 오냐 노래를 불렀지만 찾아뵙지는 못했어요. 남친과 저는 같은 회사를 다니는데 몇 달 동안 둘이 쉬는 날이 하루도 없었거든요. 이런 사정 뻔히 알면서 남친 어머니는 저에게 그렇게 언제 오냐 노래를 불렀던 것이었죠. 근데 본인 아들에게는 집에 언제 오냐 소리 한 번도 한 적이 없답니다. 며느리는 오라면 오는 사람이라 생각했는지 어이가 없네요. 일이 터진 결혼식 날 식 끝나고 폐백을 드리는데 남편 친가 어른들에게 절을 했어요. 제일 처음에 남친 부모님께 잔 올리는데 어머니가 잔을 내밀더니 그래 그래 따라봐라 이러시더니 술을 원샷을 하고는 술맛 좋다 이러면서 술잔을 탁 소리나게 내려놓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에게 봉투를 주고 덕담을 하더니 갑자기 일어나서 남친 친가 어른들 쪽으로 가서 빨리 절받고 일어나라고 재촉을 하더라고요. 폐백 끝나고 식당에 가서 와주신 분들께 인사하고 있는데 먼저 남친 쪽 친지분들에게 인사를 드렸어요. 그쪽 인사 다 끝나고 저희 친척들에게 가서 인사를 하고 있는데 뒤에서 누가 툭 치더군요. 돌아봤더니 남친 어머니였습니다. 폐물함을 차에 두면 위험하다고 들고 내려서 제 남동생에게 맡겼는데 본인이 그걸 빼앗듯이 가져가서 본인이 가지고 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휙 돌아서 가버렸어요. 순간 저희 친척분들 정적이 흐르고 너무 망신스러웠습니다. 이런 비상식적인 행동을 하는데 저희 부모님 표정을 보니 저희 엄마가 울 듯한 표정이더군요. 수치스러우셨겠죠. 그리고 바보 같은 저는 남친 어머니께 가서 오늘 고생 많으셨다고 했네요. 남친 어머니는 저에게 오늘은 결혼식이니 특별히 저를 예뻐해 주겠다나요?
워낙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는 분이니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리고는 저에게 너희 절값 받은 것도 본인이 가지고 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이제 폐물함과 절값 받은 것을 달라고 했더니 그건 본인이 가지고 있다가 제가 하는 것을 봐서 돌려주겠다고 하는 것이었어요. 여기서라도 발을 빼지 않으면 저는 얼마 안가 이혼녀가 되거나 정말로 정신이상자가 되거나 둘 중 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남친 어머니께 말했어요. 지금 당장 돌려달라고요. 남친 어머니는 시어머니한테 어딜 감히 같은 말을 두 번 하게 하냐고 하면서 소리를 꽥 지르더군요. 많은 분들이 식사하시고 돌아가셔서 소수의 하객들만 남아 계셨는데 다들 쳐다보셨습니다. 조용히 가서 동생에게 경찰서에 전화하라고 했습니다. 생각보다 경찰이 빨리 오더군요. 동생이 경찰분에게 설명을 했더니 난감한 듯한 표정으로 남친 어머니에게 가서 얘기를 했습니다. 남친 어머니는 아이고 선상님 이러면서 벌벌 떨더군요. 남친은 저에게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 소리를 지르고 난장판이 되었네요. 경찰이 폐물함과 절값을 시어머니에게 받아다가 주는데 받지 않았어요. 어차피 남자 쪽에서 나온 것이니 제가 받을 이유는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경찰분들에게 남친 어머니를 가리키며 저분이 도둑질을 했고 돌려달라고 했는데 돌려주지 않았으니 사기라고 강력하게 처벌을 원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와 남친 시부모님은 경찰서로 갔어요. 거기서는 순한 양이 되어서 벌벌 떨고 있더군요. 남친은 아직 상황 파악이 안 되었는지 저에게 무슨 짓이냐고 언성을 높이는데 제 동생이 험한 말 몇 마디 했더니 조용해졌습니다. 남친에게 이런 도둑년 사기꾼 집안하고는 더 이상 안 될 것 같다고 우리는 여기서 끝이라고 했어요. 경찰은 저에게 돌려받을 것은 다 돌려받았으니 원만하게 얘기해보라고 하는데 저는 싫다고 했습니다. 도둑질에 사기까지 강력 처벌을 원한다고 했어요. 남친 어머니는 저에게 잘못했다고 싹싹 비는데 참 비굴해 보이기만 하더군요. 제 동생이 남친에게 이런 정신병자 같은 엄마 밑에서 자란 사람이 정상이겠냐고 하면서 우리 누나랑 결혼은 없었던 것으로 생각하라고 했어요. 남친은 당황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고요. 나중에 경찰서에서 통보가 왔는데 남친 어머니는 벌금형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대로 남친과 관계는 정리되었고요. 상견례 후에 남친과 헤어질 수 있는 핑곗거리도 많았는데 도대체 왜 식장까지 갔는지 지금도 제 자신이 이해가 가지를 않습니다. 정말 뭐에 홀린 듯해요. 남친이 몇 번 전화로 자기 엄마 용서해달라고 했지만 저는 절대 그럴 일 없다고 했고 사랑해서 결혼하기로 했던 남자와 이렇게 정리가 된 것이 좀 씁쓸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지금은 친구들이랑 농담으로 저는 파혼이 아니라 이혼 아니냐고 얘기할 정도로 마음 정리도 다 되었습니다. 좀 더 일찍 헤어졌으면 하는 아쉬움은 있지만 그때라도 정리해서 다행이라고 가족들과 얘기하곤 해요. 인생이 걸린 일에 늦었다는 것은 없습니다. 사람이 가끔 뭐에 홀린 듯 끌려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잘하셨습니다.